Các bạn, 네, 베프님들 제가 또 왔습니다. 자, 우리가 어떤 특정 문장의 성격을 규정짓는 거 제안이나 명령 봤고요. 그 다음에 금지 표현 봤고요. 이번에는 뭔가를 기원하는 표현 배워볼 거예요. 기원이라는 건 뭔가를 비는 거죠. 상대방이 어떻게 하기를 빌어요 라는 게 바로 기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한자 빌축이라는 게 있대요. 저도 이제 베트남 배우면서 처음 알았는데 그 축자가 빌축, 빌축, 그래서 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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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쭉, 축, 축, 쭉 하면 쭉 하면 뭔가를 기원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상대에게 어떤 대상에게 기원하겠죠. 그래서 쭉, 대상, 그리고 뭐 하기를, 동사하기를 할 거예요. 그래서 동사의 어순으로 쭉, 대상, 동사, 쭉, 대상, 동사의 어순으로서 대상이 동사하기를 기원해요 라는 패턴을 우리가 오늘 학습하실 겁니다. 뭐라고요? 쭉, 대상, 동사. 한 번 더. 쭉, 대상, 동사에서 대상이 동사하기를 기원해요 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패턴 제목에 보면 쭉 뿐만이 아니라 chúc mừng이 같이 있을 거예요. Chúc mừng 하면 여러분 축하해 라는 표현에 바로 congratulation 이게 바로 바로 chúc mừng, chúc mừng 이게 바로 베트남어로 어, chúc mừng입니다. 뭔가를 축하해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따가 예문에서 볼 건데 아주 가볍게 생일 축하합니다 이렇게 하잖아요. 그럼 Chúc mừng sinh nhật, 물론 이렇게 부르진 않지만 chúc mừng sinh nhật 이렇게 말하죠. Chúc mừng sinh nhật 이렇게 말할 거예요. 그래서 chúc mừng 하면은 축하하다라는 표현이에요. 아시겠죠? 자, 좋습니다. 그럼 우리 바로 들어가도 될, 되겠죠? 쭉, 대상, 동사 또는 대상이 빠지기도 해요. 너와 내가 다 알고 이럴 경우는 그냥 쭉, 동사, 쭉, 형용사 뭐 이렇게 오기도 합니다. 자, 좋습니다. 우리 그러면 어, 형이 성공하길 빌어요. 이런 거 이제 비즈니스 표현에서 많이 하시죠. 우리가 음, 술자리에서 파트너분들이랑 막 하고 어우, 당신 성공하길 빌어 이렇게 말할 건데요. 먼저 성공하다란 단어 thành công, thành công. 자, 이 thành 하면 뭔가 이룰 성에서 온 단어예요. 이룰 성 한자에서 온 단어 그대로입니다. Thành. 다 뭔가 이루다, 뭔가 되다라는 단어 앞에는 thành이 붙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공, công 이죠. Thành công 하면 성공이에요. 우리가 thành을 하다 보니까 생각이 나서 설립하다, 성립하다 이런 거 할 때 회사는 언제 성립됐어요? 라고 할 때도 thành lập, thành lập 이런 단어를 쓰거든요. 그래서 thành công 하면 성공하다 라고 체크를 해두시고, 자, 그 다음에 오빠가 성공해. 우리가 대상을 오빠로 쓸 거예요. 그쵸? 그래서 anh thành công, anh thành công 이렇게 하시면 되죠. Anh, 당신이 성공해, thành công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쵸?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 당신은 성공하다 또는 당신이 성공해 이건데 성공하길 기원해요, 빌어요 라고 해서 어떤 기원을 나타낼 거예요. 그러면 chúc anh thành công, Chúc anh thành công 이렇게 되는 거겠죠. 그렇죠? 그래서 해볼까요? Chúc anh thành công, chúc chị thành công 굉장히 말, 많이 말합니다. 그렇죠? 음, 요거는 이제 비즈니스 편에서 많이 말할 거고요. 이제 친구랑 좀 이렇게 오랫동안 만나다가 헤어질 때도 아, 너가 성공했길 기원한다. Chúc bạn thành công 예, 뭐 이렇게 예, 붙일 수도 있고요. 좋습니다. 그래서 chúc 대상 동사 우리가 오늘 배워본 거 성공 기원의 chúc anh thành công, chúc chị thành công, chúc cô thành công 이런 식으로 우리 다양하게 대상만 바꿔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물론 실패를 기원하진 않겠지만 <laughs> 그쵸? 그래서 큰일 나죠. 그쵸? 누구든 성공을 빌어줘야겠죠. 자, 실패라는 단어도 우리 배우고 갈 거예요. 바로 thất bại입니다. 뭐라고요? Thất bại. 한 번 더 thất bại 하면 실패하다. 반의어도 챙겨두세요. Thành công 반대말은 thất bại, thành công, thất bại 이렇게 같이 챙겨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우리가 쭉 하고 뭔가 기원문으로 딱 이렇게 말할 수 있지만 나는 희망에 네가 어떻게 어떻게 하기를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어요. 그쵸? 음, 그럴 경우에 쓰는 표현이 바로 hy vọng입니다. Hy vọng 하면 희망하다 또는 mong muốn, mong muốn. 자, muốn 하면 원하다였고요. Mong 하면 뭔가를 꿈꾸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mong muốn 하면 내가 이걸 바라는 걸 꿈꿔라는 건 결국 기원의 희망에 라는 표현이겠죠. 그래서 내가 뭐 I wish에 해당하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 어떻게 희망해 tôi hy vọng 또는 tôi mong muốn 요렇게 하고 그 뒤에 어떤 문장을 이어주면 그 문장이 되기를 또 대상이 동사하기 그 문장이 결국은 대상이 동사하는 거겠죠. 그렇죠? 당신이 뭐 하기를 기원한다 라는 거예요. 우리 여기서는 어떻게 했나요? 당신이 좋은 결과가 있기를 기원한다. 예를 들어 어떤 친구가 시험이 막 끝난 거예요. 아, 나도 진짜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어. 또는 어떤 입사를 앞두고 이제 결과를 기다릴 때 너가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다. 어떻게 할까요? 자, 이렇게 만들 수 있어요. 나는 tôi, tôi 희망해, hy vọng 또는 원해, mong muốn. 뭐가요? 당신이 I, chị 또는 친구라면 bạn 있기를 có 결과가 그런데 좋은 결과가 kết quả tốt 이렇게 하면 문장 완벽합니다. Tôi hy vọng anh có kết quả tốt. Tôi hy vọng chị có kết quả tốt. Tôi mong muốn bạn có kết quả tốt. 이렇게 되는 것이겠죠. 아시겠죠? 요거는 살짝 어렵지만 일단 단어들 hy vọng 또는 mong muốn 같이 챙겨두면요. 나중에 이제 어느새 이런 표현을 써야 될 때 나도 모르게 툭 튀어나오는 순간이 있어요. 그때까지 이제 연습이 많이 필요하시겠죠? 네, 좋습니다. 자, 그럼 바로 단어 보러 가볼게요.